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재정 위기 빠진 중국 중동펀드 활용해 지방정부 악성부채 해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중국이 재정적으로 많이 힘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물론 정부는 재정적으로 많이 있다고 하지만 지방정부가 지금 문제죠. 그래서 중국에게 회색 코뿔소가 현실화되고 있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중국 경제를 뿌리까지 위협하는 지방정부의 악성 부채. 이러한 회색 코뿔소의 현실화를 막기 위해 중국은 전방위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 가장 주목을 받는 것은 바로 서구 자본이 아닌 중동 펀드에 눈을 돌린다라는 것. 중국은 제로 코로나 해제 이후 추락한 경제를 살리기 위해 중국 내 자금을 융통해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지만 한계에 도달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미국을 중심으로 한 서방 자금은 대만 문제가 떠오르면서 많은 자금이 중국에 들어오지 않는 상황이죠. 이처럼 서구의 직접 투자가 줄어들자 그 대안으로 찾은 것이 바로 중동의 국부펀드. 최근 중국은 사우디가 미국과 벌어진 틈을 이용해 가까워지면서 이란과 사우디의 화해를 시켰습니다. 사우디는 지난 3월 일대일로의 시발점이 된 상하이 협력기구의 합류를 결정한 상황이죠. 이러한 상황에서 중국은 자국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손을 벌리고 있고, 중국 정부가 먼저 나가고 중국의 국영기업들이 그 다음 따라서 그 다음에 중국 지방정부가 나가는 순서로 지금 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파이낸셜 타임즈는 최근 중국 관리들이 카타르 투자청, 사우디 공공투자기금의 자회사, 아부다비 투자청과 고위급 회의를 개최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좀 알아봐야 될 것은 사우디가 만약 지금 사우디나 중동이나 이런 나라들이 사우디의 그러한 정책을 뜻을 받아주는 대통령이 나오게 되면 바뀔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이 때문에 중국이 어쩌면 사우디의 이 재정에 묶여버릴 수 있는 일이 되기 때문에 이것을 보고 한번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알아볼 내용은 재정위기 빠진 중국 중동펀드를 활용해 지방정부 악성부채 해결입니다. 중국의 은행 시스템, 특히 지방정부의 은행 시스템은 매우 허약해졌습니다. 지방정부의 숨은 부채 때문이죠. 베이징은 대규모 채무 불이행이 결국 금융 시스템을 불안정하게 만들고 있다라고 우려하겠습니다. 결국 지방 부채 때문에 이 중국 전체의 은행 시스템이 사로잡힐 수 있다라는 위기감이 빠지게 된다라는 거죠.
중국의 최대 정치적 현안은 바로 지방정부의 숨은 부채. 물론 현재 외국과 벌이고 있는 경제전쟁, 아니면 반도체 전쟁, 대만 문제 이러한 것도 있지만 내부적으로는 지방정부의 숨은 부채가 가장 현안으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수조 위안의 숨은 부채로 인해 금융시스템의 위험과 지방정부 재정의 지속 가능성에 대한 우려가 정책의 정점이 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더 깊이 알아볼 것은 지금 부채에 시달리고 있는 중국 지방정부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4월 28일 중국의 최고 의결기구인 정치국 회의에서 지방정부의 부채 관리를 강화하고 숨은 부채 증가를 엄격히 통제를 해야 된다는 촉구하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시 주석도 지난 2월 지방정부 부채에 대해서 경고하면서 향후 위험을 예방하고 장기적으로 부채 완화를 강조했습니다. 결국 이렇게 말이 나올 정도로 지방정부의 부채가 상당히 위험하다라는 것을 중국 중앙정부에서도 인지했다라는 것입니다. 숨은 부채는 즉 드러나지 않은 부채, 즉 차입이라는 점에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결국 이 부채는 갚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기에는 주로 인프라 구축을 위한 국유 및 지방기업인 LGFV의 채권 발행도 포함이 됩니다. 중국은 각 지방마다 면적이 높고 인구가 많기 때문에 지방 당국이 공채 통제로 인해서 예산 내 지출만으로는 전적으로 모든 자금을 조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인프라도 구축해야 되고 이 안에 먹고 살기도 해야 되기 때문에 채권 발행은 당연히 늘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이 때문에 각 지방정부는 인프라 및 공공복지에 관한 프로젝트에는 주로 LGFV를 통해 자금을 조달해 왔습니다. LGFV는 기본적으로 지방정부의 자회사이기 때문에 이들을 대표로 해서 자금을 조달해 왔다라는 거죠. LGFV 채권의 주요 보유자는 은행과 보험회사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중국 지방정부는 부동산을 통해 모든 자금을 많이 만들어 왔는데 지금 중국 부동산 폭락했죠? 다시 살아날 기미가 없습니다. 그 가장 큰 이유는 인구 감소와 맞물려 있다는 거죠. 그래서 부동산 폭락으로 인해 지방정부의 숨통이 막혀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중국 정부는 지방정부와 기업들의 채무 불이행을 걱정하게 되었고 결국 이는 은행과 금융 시스템이 불안정해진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분석가들은 LGFV의 채권이 약 30조에서 70조 위안에 이른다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IMF는 최근 중국에 관한 제4조 협의 보고서에서 2022년 말 채권을 포함한 지방정부의 명시적 장부상 부채가 35조 위안에 이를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정부 부채로 인식해야 할 수 있는 LGF 부채와 GGF 및 SCF 부채를 포함하면 2022년 중국의 전체 GDP 대비 정부 부채 비율이 표면상으로 나와 있는 것이 51%에서 110%로 2배 이상 증가한다라고 IMF는 계산했습니다. 중국은 이러한 IMF의 발표에 발끈했죠. 중국 재무부는 2014년 통과된 개정된 예산법이 LGFV의 부채에 대한 책임이 그것을 발행한 기관, 그래서 즉 중국 정부의 그 부채가 아니고 그것을 발행한 기관에 있음을 언급하면서 IMF의 정부 부채 평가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한 것입니다. 결국 지방정부가 발행한 부채는 지방정부가 해결해야 되지 중앙정부가 나서서 해결할 수는 없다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중국 정부는 지자체 문제는 지자체 스스로 책임을 져야 하며 중국 정부가, 중앙정부가 지자체 문제에 나서지 않을 것임을 거듭 천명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LGFV 채권의 경우 이를 지원하는 지방정부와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방정부가 결국 상환할 것이고 이 지방정부가 중국의 중앙정부와 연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중국 정부의 채권이라는 그러한 얘기죠. 그리고 지방정부가 결국 상환할 것이라는 암묵적인 보증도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각 지방정부는 LGFV 채무 불이행을 막기 위해 각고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자를 미납하면 지방정부와 연관된 기업들의 신용도가 하락하고 향후 채권 발행 비용이 증가하기 때문이죠. 현재까지는 LGFV 채권을 상환하지 못한 사례는 없습니다. 그러나 신탁대출, 인수어음, 그리고 외상매출금 등 은행 간 시장이나 증권거래에서 거래되지 않는 비표준 채무에 대한 채무 불이행은 있었습니다. 2018년 1월부터 2021년 11월까지 중국에서 가장 많은 부채를 가지고 있는 지역 중 하나인 구이저우에서는 80개 이상의 LGFV가 비표준 채무에 대해 불이행했습니다. 결국 숨어있는 돈에 대해서 불이행했다라는 그런 이야기죠. 현재 중국의 31개 성급 지역 중 적어도 16개 지역이 숨은 부채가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어쩌면 31개 지역 전 지역이 숨은 부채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는 2022년 공식적으로 10개에서 8개가 증가한 것이죠. 장수성과 충칭시는 LGFV 감독을 강화해 새로운 숨은 부채를 예방했다고 다짐했고, 깐수성과 허난성 정부는 숨겨진 부채와 부채 위험을 막기 위해 평가 메커니즘을 구축하거나 책임관리의 시스템을 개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허난성과 구이저우성은 2023년 예산보고서에서 불법 부채 모집과 사기성 부채 해결을 엄격히 조사하고 처벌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정말 큰 문제는 이 숨은 부채 그리고 LGFV 이러한 것들을 포함한 숨은 부채를 해결할 방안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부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부동산 경기의 활성화, 정부가 추진하는 건설 경기가 활성화되어야 하는데 현재 중국의 상황에서는 부동산, 건설 경기 모두 죽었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이 fundraising을 일으킬 만한 역동성이 없고 정말 부채가 늘어나는 지방정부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의미죠. 그래서 그 대안으로 중동에 손을 내미는데, 그래서 두 번째 알아볼 내용은 중동에 손 벌리는 중국입니다. 중국 지방정부들은 중동에 손을 벌리고 있는 형국입니다. 건설 경기와 부동산 경기를 살리기 위해 자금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인프라 구축을 위해서도 이러한 자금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서구의 투자 자금이 지금 중국이 경제의 성장 때문에 몰렸지만 미중 갈등으로 인해 해외 투자 자금이 썰물처럼 빠져나가고 말랐기 때문이죠. 이 때문에 이러한 서구 자금의 대체제로 중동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중동의 경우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유가가 급등하며 석유 달러가 넘쳐나고 시 주석의 중동 방문을 통해 교역이 늘어나면서 새로운 자금 공급처로 떠오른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을 해야 될 것은 이 중동이 결코 아무런 대가 없이 줄 것이냐 라는 그런 내용이죠. 아무런 대가 없이 줄 것이고 중동의 정책이 현재 미국과 반대되는 입장에 서 있지만 이 반대되는 입장이 영원히 갈 것이냐, 그리고 중국하고 결과적으로 친해질 것이냐, 그런 것들을 보면 결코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나 지금 오늘 주제는 이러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계속 이야기는 해 나가겠습니다.
현재 중동 교역 1위 국가는 바로 중국. 중국은 중동이 석유 이후의 시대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가장 갖고 싶어하는 산업 구조를 보유하고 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한국 기업들도 포함이 되어 있죠. 중동의 석유 자금이 중국 투자를 시작한 시기는 대략 2000년대 초. 이후 중국과 중동과의 경제협력은 활발해졌습니다. 2016년 중국 사우디 전략적 동반관계 선포, 그리고 현재 중국은 사우디의 최대 무역 상대국이자 최대 원유 수입국이며 사우디 역시 중국의 중동 최대 무역 상대국입니다. 지난 2022년 12월 양국은 그린수소, 태양광, 건설, 정보통신, 클라우드, 의료, 교통 등 여러 분야에 걸쳐서 총액 1,100억 리알, 한국 돈으로 약 38조 6천억 원 규모의 협력 협정을 체결했습니다. 중동의 석유 자금이 중국에 투자되는 추세는 지금 앞으로 지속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1,100억 리알, 38조 6천억 원이 중국에 투자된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중동 산유국들이 탄소 중립 시대를 맞아 원유 생산에 치우쳤던 구조를 이제 정유까지 해서 팔면 더 비싸게 팔고 석유 화학까지 하게 되면 더 지금 가성비가 높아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유, 석유 화학 등으로 확장하는 투자를 지속적으로 늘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과정에서 중국과의 협력은 더욱더 강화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우리나라도 협력할 가능성이 중국 이외에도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동 석유 자금은 현재 212조 원에 달하는 현금이나 현금성 자산을 통해 투자되고 있는데 중국은 이 자금이 중국 투자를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선전, 광저우, 청두, 쓰촨 및 기타 지방정부는 올해 반도체, 생명공학, 하이테크 제조 및 인프라, 신에너지 분야에서에 대한 투자 자금을 마련하고 있는데 지난 1월 선전은 사우디아라비아의 PIF와 10억 달러 규모의 최초 중동 중국 협력 펀드를 조성했습니다. 선전과 광저우를 포함한 지방정부의 대표들은 최근 몇 달 동안 생명공학, 신에너지, 인프라 및 건설 산업에 대한 투자를 강화하기 위해 중동 펀드에 접근하고 있죠. 중국은 미국이 중동에서 발을 빼고 있는 상황을 이용해 중동의 일대일로 자금 유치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이 조금 틀린 말인데 중동에 지금 굉장히 신경을 쓰고 있는데 중동에서 찬밥을 맞고 있다라는 거죠. 특히 이라크는 지난해 일대일로 자금 유치 1위 국가로 부상했습니다.
2021년 이라크와 총 105억 달러 규모의 신규 건설 계약을 체결했죠. 중국은 중동 석화 산업에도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2023년에는 세계 석유화학 시장 규모 수요가 감소할 우려가 있지만 중국의 ICT 제품 제조 업황은 다른 업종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개선되고 있어 이곳에 진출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중국은 중앙정부가 먼저 움직이고 중국 기업들이 진출하면서 지방정부에 소재한 기업들이 중동으로 진출하거나 중동의 펀드를 지방정부 소재 주요 기업에 투자하도록 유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러 가지 상황을 볼 때 중국은 현재 지방은 몰락해가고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코로나 시간을 견디면서 지방정부의 재정이 고갈이 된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제로 코로나 정책을 하면서 많은 양의 검사, 그리고 여기에 투약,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도 죽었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것을 막아내려고 많이 노력을 했죠. 이것 때문에 많은 돈이 소모가 됐습니다. 거의 빈사 상태에 들어갔다고 생각을 하면 되죠. 이것 때문에 돈을 꾸어와야 되는데 바로 중동의 펀드가 눈에 들어온 것입니다. 우리가 돈을 주고 많이 사올 테니 우리에게도 도움을 줘 라고 하고, 실질적으로 지금 사우디아라비아가 중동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여러 가지 제반 상황을 볼 때 과연 사우디아라비아가 영원히 미국과 척질 것인가 라는 내용이죠. 그러면 이것까지 생각을 하면 굉장히 상황이 복잡해집니다. 지금 현재 지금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페트로달러가 무너질 것이다. 위안화로 결제가 된다. 위안화로 결제가 되는 것은 서로서로 이 사고 받는 그 정도 수준으로밖에 결제가 되지 않는 거죠. 외국 자금으로 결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지금 인도와 같은 경우도 지금 러시아에서 위안화로 결제하자라고 제안을 했어요. 그런데 지금 인도의 입장은 우리는 그렇게 못하겠다. 우리는 그렇게 못하고 위안화에 우리는 동참하지 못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도도 마찬가지로 많은 사람들이 현재 영국에 가서 아니면 미국에 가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 전문가 별로 없고, 물론 군사적으로는 러시아와 친하게 지내고 있지만 결코 영국의 세력에 무시하지 못한다는 거죠. 간디조차도 영국에 가서 공부를 했는데요. 여러 가지 상황을 볼 때 지금 사우디가 미국과 영원히 척진다 그렇게 생각을 못하고, 만약 다음 대통령이 트럼프가 될 경우가 지금 생기는데, 이렇게 되면 사우디와 관계는 완전히 적극적으로 180도 변화할 상황이 충분히 도래할 수 있다라는 측면까지 있을 수 있죠. 그리고 사우디가 지금 현재 많은 부분들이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데, 이러한 것들도 단숨에 해결될 수 있고요. 이러한 상황을 보면 과연 어떻게 될까? 이것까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 이렇게 됐을 때 중동의 펀드들이 중국에 많이 들어가고 중동 국가들이 미국과 친밀해지는 상황이 되면 그 상황은 어떻게 될까요? 그것까지 한번 같이 지켜보고, 이 상황은 원래 정치라는 건 생물이고 국제 정치 역학적으로 이 생물처럼 움직이기 때문에 상황은 바로바로 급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같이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